아, 우리 감자 미용하러 가야지. 병원에도 가야 돼. 어? 우리 감자 병원에도 가야 돼. 가자. 미안해 얘들아. 감자만 데려갈게.
응, 알아서 상관없 없잖아.
여기 들어가세요. 머리 전에.
이거 이게 그거 먼저 만져봐. 응. 감자꼬리. 감자 몸통이.
요거는 누굴까요? 우리 감자. <laughs> 응? 감자. 미용하러 가자. 미용하러. 그치?
어느 정도. 응. 어이구야. 해놓고 닦아야 나와. 어이, 안 된다고. 안 돼.
감자. 우리 감자. 응.
확 혼자 맞아.
고구마한테 왜 그래요?
고구마 지금 야!
야, 안 돼! 하지 마!
저러니까 안 된다는 거지.
<laughs> 장난감인 줄 알아.
그러니까 안 돼.
감자 그만해라잉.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그만!
이렇게 되면은
아, 딱 맞다, 근데.
내가 딱 맞게 한 거야.
헐, 들어가서 싼다고 생각하죠. 우리. 이리 와봐. 100% 들어.
그래.
애기야. 들어와, 들어와. 오, 들어와. 오, 들어왔어, 우리 애기.
자, 이제 못 나가요, 감자. 감자.
다 넣어, 다 넣어, 빨리 다 넣어. <laughs> 우리 애기 들어왔어요? 아, 잘 있었다? 어? 우리 감자 예쁘게 잘 있었어요?
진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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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감자 있어야죠.
들어왔어요. 감자, 엄마. <laughs> 어이구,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여기 있어야 돼. 안 돼?